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이 말만 아끼세요. 품격 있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먹는다고 저절로 점잖게 말하게 되는 건 아니죠. 저절로 품격 있어지지도 않죠. 저절로 우아해지지도 않고. 사실 우리 이제 늘 긴장해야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냥 그 나이라는 게 어떤 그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이 되기보다는 이제 뭔가 어떻게 잘못했을 때 더 비난받을 만한 어떤 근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나이 먹어서 이제 이런 말들이 특히나 이제 말에 있어서 참 나이값을 못한다 라든지 참 나이답지 않게 말을 가볍게 한다 라든지 이런 나이라는 게 앞에 붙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30대이든 뭐 20대도 좋고 뭐 40대이든 간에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말에서 어떤 부분을 아껴야 되느냐, 뭘 조심해야지 내가 조금 더 품위 있는 사람, 품격 있는 사람으로 바뀔 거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이제 계속 어떤 방송을 보면서 메모해 놨다가 내 말습관을 고치려고 노력할 때는 어떤 이제 원칙들을 이제 같이 갖고 가야 되는데, 첫째는 이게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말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둘째는 자주 자주 떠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어떤 말습관에 대한 어떤 학습을 해놓고 뭐 그냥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 그러고 그냥 말아버리면 전혀 아무런 도움이 안 되죠. 이 루틴처럼 자주자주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반복 체크가 굉장히 중요하죠. 뭐 뒷담화를 이제부터 하지 말자라고 예를 들어서 이제 생각했다고 하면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아이고 내가 또 그랬구나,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스스로 자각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자, 오늘 이 말만 아끼면 우리가 이제 품격 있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어떤 그런 말들이 어떤 걸까? 첫 번째, 필터 없이 뱉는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말하기 방식은 한번 걸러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나 마음에다가 어떤 이제 필터를 장착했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한번 걸러서 내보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실수할 확률이 확 줄어드는 거죠. 뭐 무심하거나 생각이 없거나 뭐 센스가 없거나 여러 가지 원인을 얘기할 수는 있지만 말실수는 어쨌든 그 사람이 결국 좋은 사람이 아니란 뜻이에요. 그 말습관을 고쳐보자 맘먹는다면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 이제 필터를 장착하는 건데, 어떤 필터를 장착할까? 첫 번째, 느끼는 감정 그대로 혹은 과장해서 그냥 나오는 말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한번 필터로 걸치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어떤 거 하면 뭐, 아, 딱 죽고 싶다, 뭐 죽겠다, 미치겠다, 뭐 막 골 때린다, 뭐 뚜껑이 열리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이런 이제 왜 이게 감정을 과장되게 해서 하는 어떤 말 습관, 이런 건 오늘서부터 이제 필터를 다 거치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군가를 향해서 뭐 네가 잘 되나 보자, 절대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어, 막 이렇게 막 복수를 다짐하는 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저주의 말 이런 거, 이런 것도 일단 이제 필터로 걸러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직장 상사한테 깨졌어요. 그러고 나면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이 회사를 때려쳐야지, 그렇게 노래 부르던 사람 중에 진짜 때려치는 사람 보셨어요, 여러분? 회사를 그만둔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감정적으로 필터에 걸르지 않고 그대로 내쏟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대단히 이제 좀 만만하게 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성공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그만두는 사람들은, 정작 그만두는 사람들은 대단히 신중하게 생각해서 그냥 조용히 있다 그만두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또 우리가 이제 필터 없이 뱉는 말 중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우리가 이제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는 그 사람의 지금 상황, 그 사람의 기분, 그 사람의 어떤 처지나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대단히 이제 나의 어떤 말의 품위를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상대방 이제 누구랑 이제 같이 있는데 그 집 남편이 실직했어요. 뭐 아니면 은퇴했어요. 그래서 참 이제 일찍 은퇴를 했기 때문에 난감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왜 보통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편이 탁 이제 퇴직을 하고 나면 대단히 이제 충격받고 이제 막 황당해지는 거죠, 상황이. 그런 어떤 지인이 그런 상황에서 그 앞에 대고 뭐 우리 남편이 임원이 돼서 내가 오늘 점심을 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뭐 안 되는 거죠. 아무나 임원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우리 남편 고생했지 그동안, 뭐 이제 남편이 임원 됐으냐, 이제 한시름 났어, 이제 뭐 꽃길만 걷겠지 라고 했다고 치자고요. 그 앞에 있는 지인을 절대로 고려하지 않는 말. 근데 우리는 지금 이런, 제가 이제 극단적인 어떤 예를 들어서 그렇지 이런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 사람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뭐 나 하고 싶은 얘기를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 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제 아이가 취업이 안 돼서 이리저리 이제 헤맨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들은 뭐 중소기업 취업 됐는데, 아, 그래서 뭐 급여도 뭐 그렇고 뭐 삼성이나 뭐 대기업 갔어야 되는데 내가 못 살아를 남발한다면 지금 취업 취준생 엄마의 심정은 어떨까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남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필터 없이 내뱉는 경우 진짜 답 없는 거예요. 그럼 뭐 일일이 가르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이제 상대방의 상황을 좀 고려해서 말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이게 바로 필터를 거르는 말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비하하는 말이에요. 비하하는 말. 나한테도 해당되고 남한테도 다 해당되는 거죠. 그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절대로 무시당하면 안 됩니다. 나도 내가 무시하면 안 되고 남도 내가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그 기독교에서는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거의 이제 우주만큼 귀하다는 그런 얘기죠. 근데 우리는 참 비하하는 말을 겁없이도 참 잘 쓰는 것 같아요. 특히 가까운 사람한테 더 스스럼 없이 사용하는 거예요. 막 이제 뭘 하겠다 그러면 네가? 막 이러면 장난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친하니까 아서라, 뭐 네가 그거라 못하는 사람이 없겠다. 아무나 하기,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뭐 그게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게 정말 비하하는 말의 어떤 기본적인 거죠. 남편이 사업을 한다고 그랬어요. 아내의 90%는 뭐라고 그럴까요? 쓸데없는 생각 말고 그 직장 그냥 잘 다녀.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를 인정하지 않는 배우자, 비하하는 배우자, 진짜 최악입니다. 아내가 이제 뭔가 경단녀 시절을 오래 겪다가 나도 이제 나가서 이제 애들이 좀 컸으니까 이제 일을 할 거야. 그러면 아유 지금 써주는 데가 어딨냐 라고 이야기하는 남편, 정말 최악이죠. 그런 어떤 배우자에 대해서 비하하는 발언, 이런 것들은 정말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상을 살면서 누구한테나 어떤 긍정적인 희망의 메시지를 나누어주는 그런 거, 그게 남을 위해서도 좋은 일이지만 자기 스스로한테도 참 좋은 일이에요. 근데 내내 남을 이렇게 잡아 뜯어 먹는 소리만 하는 어떤 그런 습관이 붙어 있는 사람들, 스스로 이미지 메이킹을 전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기 자신한테도 이제 비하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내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뭐 열심히 한다고 달라지겠어 뭐 이렇게 정말 자기 스스로한테 그야말로 이제 저주를 퍼붓고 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내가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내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해서도 비하하는 말, 남에 대해서도 비하하는 말을 절대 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심하시는 게 두 번째. 세 번째, 판단하는 말입니다. 예전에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떤 뮤지션이 나와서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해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게 되게 신선했어요. 제가 보고서. 근데 그 뮤지션의 어떤 그런 어떤 이미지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렇게 재기발랄하고 말도 저렇게 탁 좀 솔직하게 하고 그러는데 왜 저 사람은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을까? 그 원인을 제가 알아냈어요. 나중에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 그 사람이 또 나왔는데, 인기니까 또 나왔는데 거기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은 옆에 있는 다른 게스트가 얘기하기를 이 사람은 누구를 보면 머리 꼭대기부터 발끝까지 쫙 스캔을 한대요. 그래서 뭐 어떤 걸 입었고 얼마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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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갖고 그 사람의 수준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듣고서 와, 저래가지고 저 사람 이미지가 별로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뭔가 하면 나 스스로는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해. 나는 누구한테도 판단받고 싶어 하지 않고 남을 보는 순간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어떤 외형, 입은 거, 걸친 걸 가지고 판단하는 습관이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이미지가 별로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요. 나는 누구에 대해서, 누구에게 판단당하면, 그야말로 부정적인 어떤 판단을 받으면 대단히 기분 나빠하고 불쾌해하면서 나는 누구를 속으로든 겉으로든 어떤 식으로 해든 이제 판단하는 습관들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면 누구를 판단하지 않는, 누구를 절대로 판단하지 않는, 판단하는 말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품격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린 누구를 잘 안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판단해요. 내가 원래 그 친구를 잘 알지, 그 친구가 말이야 이렇게 실력 있는 친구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친구를 잘 안다라고 먼저 전제하는 건 왜 그래요? 내 말에 굉장히 신빙성이 있어 라는 거를 깔고 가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원래부터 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판단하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 깎아내리면서 얘기하는 거. 주로 판단하는 말이 이제 평가절하하는 말이 많죠. 그리고 뒷담화랑 연결이 되고, 홍길동은 성격이 이상해서 회사에 들어가면 오래 못 버틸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야말로 근거 없이 판단하는 말. 이런 말들을 우리가 지금 많이 하고 있지 않나? 다시 한번 이제 스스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가르치려고 드는 말이에요. 그야말로 나이 들수록 자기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 보면 이제 가르치려고 들고 막 조언하고 싶어서 이제 몸살이 나요. 잘하고 있는데 가르치는 말을 할까? 그렇지 않거든요. 분명히 이제 부정적인 피드백이 하고 싶을 때 가르치는 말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가 요청하지 않는 조언, 가르치는 말 절대 하지 않아야 됩니다. 예의가 아닌 거죠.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일단 먼저 허락을 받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회사에서 이제 선배가 후배를 보고 하는 말 중에 최악은 뭔가 하면, 내가 한마디 할게. 내가 충고 하나 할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러면 아니면 그런 말도 없이 그냥 충고하는 거. 이런 게 최악이고, 어떻게 이제 그 선배가 이제 충고 하나 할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회사에서 직장 상사나 누구한테나 아무나 보고 그렇게 해프게 웃고 다니지 마. 굉장히 사람 우습게 보여. 이렇게 얘기했다고 치자고요. 그건 누구 기준이에요? 본인 기준이에요. 잘 웃지 않고 늘 좀 이렇게 사나운 표정을 짓고 있는 자기 기준이라니까요. 그래서 자기 기준에서 바로 틀렸다고 하면 가르치려고 드는 선배, 그 선배가 과연 공감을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또 예를 들어 볼게요. 뭔가 이제 석연찮게 이제 룰을 자꾸 어기는 그런 상황을 보고 일일이 따졌어요, 김대리가. 그랬더니 그 이제 위에 선배인 과장이, 참나 사람이 융통성이 없는 거야, 눈치가 없는 거야. 그렇게 직장 생활하면 길게 못 간다, 끝이 안 좋다, 이렇게 가르치려고 들었어요. 그 말이 맞는 말일까요?
자기의 기준으로, 자기의 그냥 덜렁덜렁 넘어가고 싶어하는 자기 기준으로 이제 어떤 충고를 한 거죠. 그래서 그거는 사실 대단히 옳지 않은 그런 이제 충고의 방법입니다. 타인을 정말 이렇게 특히 나이 어린 사람이나 뭐 후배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낮잡아 보고 거기에 대해서 가르치려고 드는 말, 자기 기준대로, 그것도 객관적이지도 않고 자기 기준대로 가르치려고 하는 말, 이 말은 우리가 우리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가장 결정적인 그런 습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이 말만 아끼면 품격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말의 몇 가지 사례를 함께 나눴습니다. 말을 우리가 조금 더 훈련해서, 스스로 훈련해서 좀 더 이제 품격 있는 사람으로 오늘도 한 발 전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